나는 서울 변두리의 허름한 옥탑방에 살고 있다. 이 건물은 옥상에 두 개의 옥탑방이 마주 보고 있는 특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 마치 층을 하나 더 올린 것처럼 옥상으로 올라오면 작은 복도가 있고 양쪽에 각각 옥탑방이 있는 형태로 햇빛 잘 들고 바람도 잘 통해 만족하며 살았지만 딱 한 가지, 옆집이 문제였다. 정확히 말하면 옆집에 누가 사는지조차 알 수 없다는 게 문제였다. 내가 이사 온 지 벌써 반년이 지났건만 옆집 문이 열린 걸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 인기척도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 낮에는 당연히 조용했고 밤에도 마찬가지였다. 새벽녘에 가끔 아주 희미하게 들려오는 웅얼거리는 소리가 전부였다. 처음엔 착각이겠거니 했는데 며칠 밤을 새보니 확실히 들렸다. 낮고 알아들을 수 없는 웅얼거림. 마치 주문을 외는 듯한 소리였다. 신경 쓰지 않으려 해도 자꾸만 그 소리가 머릿속을 맴돌았다. 혹시 혼자 사는 노인분일까? 아니면 몸이 불편한 사람일까? 온갖 상상을 다 해봤지만 결국 궁금증은 해결되지 않았다. 나는 주변 이웃들에게 슬쩍 물어보기 시작했다. 아래층 아줌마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말했다. 글쎄요, 저도 저 집에 누가 사는지 한 번도 못 봤어요. 밤늦게 택시가 한 번씩 오긴 하는데 그냥 긴 택시가 돌아가는 것 같던데요. 건너편 빌라에 사는 고등학생은 더 기묘한 이야기를 했다. 저 집에요? 응, 예전부터 그랬어요. 그런데 밤에 불은 켜져 있을 때가 많아요. 귀신 나오는 집인가? 귀신이라니 터무니없는 소리였지만 왠지 모르게 등골이 오싹했다. 웅얼거리는 소리는 여전히 들려왔고 간혹 아주 짧게 무언가 긁는 듯한 소리가 섞여 들려왔다. 마치 손톱으로 나무를 긁는 듯한 소리였다. 며칠 후 사건은 시작되었다. 그날도 밤늦게까지 컴퓨터로 작업을 하고 있었다. 시간은 새벽 2시를 훌쩍 넘긴 시각, 갑자기 옆집에서 쿵 하는 큰 소리가 들렸다. 깜짝 놀라 숨을 죽였다. 이어서 무언가 질질 끌리는 듯한 소리가 복도를 가득 채웠다. 나는 본능적으로 문틈으로 살며시 밖을 내다봤다. 어둠 속에서 희미하게 보이는 것은 옆집 문이 아주 조금 열려 있다는 사실이었다. 그리고 그 틈새로 무언가 검고 긴 것이 스르륵 움직이는 것이 보였다. 나는 너무 놀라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다. 그것은 마치 사람의 그림자 같기도 했고 아니면 무언가 다른 것 같기도 했다. 나는 그대로 얼어붙어 문틈에서 눈을 떼지 못했다. 검은 그림자는 천천히 움직이며 옥탑 복도를 가로질러 갔다. 그리고 이내 계단을 향해 사라졌다. 그것은 너무나도 기이하고 불길한 움직임이었다. 다음날 아침 나는 잠 한숨 자지 못하고 부들부들 떨었다. 어젯밤 본 것이 무엇인지 도저히 알 수 없었다. 그저 꿈이었을까? 아니, 너무나도 생생했다. 나는 도저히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생각했다. 옆집의 미스터리를 풀어야만 했다. 나는 용기를 내어 옆집 문 앞에 섰다. 굳게 닫힌 문은 어제와 다를 바 없었다. 망설임 끝에 손을 들어 문을 두드렸다.
저기요, 계세요? 아무런 대답이 없었다. 다시 한번 문을 두드렸다. 안녕하세요. 옆집 사는 사람인데요. 여전히 침묵만이 흘렀다. 그 순간 나는 문고리에서 이상한 것을 발견했다. 새하얀 실타래 같은 것이 문고리에 칭칭 감겨 있었다. 그리고 그 실타래 사이로 아주 작고 낡은 종이 인형이 매달려 있었다. 인형의 눈은 검게 칠해져 있었고 입은 실로 꿰매져 있었다. 나는 소름이 돋아 뒷걸음질 쳤다. 이 집은 평범한 집이 아니었다. 과연 옆집에는 누가 살고 있는 것일까? 그리고 그 검은 그림자는 무엇이었을까? 밤의 이야기꾼의 기묘한 이야기 옥탑방 이웃 2편에서 계속됩니다.